네, 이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어, 그 누가의 편집 그 어떤 작업이라고 할까요? 또 그것으로 인한 어떤 강조점들을 우리가 보면 어, 두 번째 우리 누가의 어, 성령을 강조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건 마가복음 사 장 일 절, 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일, 이 절을 비교하시고 또 이 같은 이야기 끝에서 어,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과 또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비교해, 비교해 보시면 오직 누가만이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돌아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어, 됩니다. 어, 이 부분도 저희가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우선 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을 보시면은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예. 예수께서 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는 그런 어떤 장면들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자, 마태복음에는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갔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 어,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아주 비슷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복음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져 있을까요? 사 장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셨다 이야기합니다. 예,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을 보시면 어떻게 이렇게 같은 기사를 다루는데 누가는 어, 예수님이 성령의 어떤 충만함을 그렇게 어, 언급하고 있을까? 이 점을 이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죠. 이건 뭘 이야기하느냐? 바로 누가가 성령을 강조하고 있다. 자, 이야기가 끝나는 그 이야기 끝자락에 마태복음 아까 언급했던 여기 사 장 십이, 마가복음 일, 십사, 그 다음에 누가복음 사, 십사 절 이렇게 딱 비교해 보시면은 오직 누가만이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돌아오셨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요건 여러분들께서 한번 찾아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어, 누가 강조하는 성령에 대한 어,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하면 좋겠는데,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 음, 한번 점검해 보시죠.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맥락을 보시면 칠 절부터 예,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어, 그리고 두드리라. 예, 이 맥락이죠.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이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어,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럼 이 좋은 것이 무엇일까? 예, 복수로 되어 있는데 헬라 원어를 보면 이 좋은 것들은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할 때에, 자, 우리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을 한번 점검을 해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기록이 여기에 어, 나타나는데, 이야기는 어, 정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십일 장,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이하를 보십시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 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십삼 절 보십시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마태복음하고 정말 비교해 볼 만한 구절이죠. 마태복음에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은 어, 뭐가 좋은 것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어, 알 길이 없죠. 여기서는 마태복음의 그 기사에 따르면 좋은 것이 뭐죠? 라고 할 때, 그러나 누가는 그 좋은 것 중에 최고의 좋은 것, 그걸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 우리가 받을 어, 천상으로부터 받을 하늘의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일까? 라고 할 때 우리는 어, 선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그 근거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어, 함께 비교하면서 어, 우리가 들여다볼 때에 어떤 복음서 저자는 이 A를 강조하고 또 다른 복음 저자는 B를 강조하고 하는 요소들을 우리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편집 작업이다라고 하는 거. 복음서 저자들의 어떤 편집, 어떤 성향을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봄으로써 복음서 저자가 강조하는 어떤 신학적인 요소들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제 그 점에서 이 작업은 어, 중요하다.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예를 어, 들여다보죠. 그것은 세 번째, 누가의 바로 기도 강조입니다. 누가는 아주 특이한 점이 어, 그 다른 복음서 저자와 비교해서 볼 때에 어, 기도를 굉장히 많이 강조합니다. 아, 독특한 요소인데요. 이 점도 저희가 한번 찾아보면 여러분 도움이 좀 되실 텐데 어, 아마 이 부분은 제가 한 두, 두 군데 정도 한번 점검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세례 받으시는 장면과 어, 변화산에서 있었던 어, 한 이야기를 제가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우선 여기 첫 번째 나오는 이 예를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서를 한번 다시 쭉 찾아보십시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 예수님 세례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신대 어, 요한이 말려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신대 이 요한이 허락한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서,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가복음 기사는 일 장에 나오는데요. 마가복음 기사는 상대적으로 다른 두 복음서에 비해서 아주 짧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음, 이렇게만 기록이 되어져 있죠. 자, 우리 이 같은 기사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삼 장 이십일, 이십이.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예수님 세례 받으시는 이 장면을 비교해 보시면 독특한 한 어, 기사가 있죠. 그건 바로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즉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바로 그 점에 아, 어떤 복음서 저자도 기록하지 않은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그러니까 기도하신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누가는 여기서 담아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질문 하나를 어, 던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과연 어, 이 세례 받으실 때 기도를 하셨는가 안 하셨는가? 아마 이 질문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겠죠. 예, 뭐 그렇게 질문 만약 여러분 중에 하신다면 그분은 지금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어, 생각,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역시 같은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지금 저는 가르친 입장이지만은 과연 예수님이 이때 기도를 하셨나? 왜 마태나 마가는 이걸 기록하지 않지? 이렇게 반문 어, 좀 질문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걸 푸는 거는 결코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 강조하고 성령 강조하고 치유 강조하고 하는 이 요소들을 찾지만 이런 질문은 각각 요소에 다 이렇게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우리는 이거를 풀기는 결코 쉽지 않지만은 이렇게 아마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분명히 하셨다. 하지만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전승이 있었고 또 기도에 강조를 두지 않고 그냥 세례 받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전승이 초대교회를 통해서 어 계속 전달되고 전달되었을 때 누가가 갖고 있었던 어떤 기록에는, 그러니까 누가 갖고 있었던 어떤 기록물이나 아니면 전해 들었던 어떤 구전 자료에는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분명히 어떤 한 곳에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다른, 다른 복음서 저자들이 강조하지 않은 이 기도에 대한 내용을 이제 누가는 어, 이 부분을 담아내어서 기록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은 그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한 예를 우리가 더 찾아보도록 하면은요, 어, 여기 마지막 세 번째 있는 이 예입니다. 네. 예, 여기서 누가는 또 다른 기사와 비교했을 때 어떤 또 차이점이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역시 마태복음 먼저 어, 보도록 하시죠. 마태복음 십칠 장을 보시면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인데요.
엿새 후에 변화산상에서 예수님 변화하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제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이야기는 이어지지요. 예. 여기까지만 한번 보시고 마가복음 구 장을 한번 보시면 구 장 이 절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힘이 희어졌더라. 이렇게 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상호 비교해 보십시오. 자, 마지막 누가복음 구 장으로 가서 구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곧이어 저 광채가 나더라. 아주 이 장면은 확연하게 다른 복음서, 즉 마태와 마가와 비교했을 때 누가복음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정말 확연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산에 가셨는지 마가와 마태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예수님 기도하시러 산에 가셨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합니다. 또 언제 변화되었을까라고 할 때에 그 역시도 누가만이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이제 어, 당신이 변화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너무나도 명확하게 누가는 기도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가 여기에 일일이 다 메모는 하지 않았지만 제가 여기에는 치료에 대한 누가의 잦은 언급에 대해서 이렇게 어, 기록은 해드렸습니다만 이건 제가 어, 다 기록은 안 했습니다. 대표적인 구절만 이렇게 제가 언급을 했는데 이 외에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곳에서 다른 복음서에서 강조하지 않는 기도하시는 어, 예수님의 모습을 강조하는 이 복음서의 특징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차후에 우리는 어, 누가복음의 특징을 공부할 겁니다. 그때 어, 다시 이 본문 아마 우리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텐데 그때 이 부분들, 즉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어떤 강조, 어, 그 기도하신 예수님에 대한 어떤 강조를 누가복음 통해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성령을 강조하신 예수님의 누가복음의 어떤 특징들을 우리가 보는 이런 기회가 차후에 있을 텐데 그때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저희가 점검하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위에서 누가의 어떤 편집적 성향에 대한 어, 예, 이거 외에 분명히 더 많은데 한 세 가지를 저희가 살펴보았고, 어, 지금부터는 이제 마태 복음과 관련된 내용을 저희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마태는 어떤 그, 그 편집적 성향을 이제 또 갖고 있어 어떤 점을 또 강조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죠. 예, 요거는 우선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과 그리고 마가복음 사 장 그리고 누가복음 팔 장을 한번 상호 비교하면서 이 부분들을 한번 점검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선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십시오. 시간 관계상 이 본문을 다 읽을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핵심적인 구절 위주로 어, 말씀을 드리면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시면 십삼 장 하면 마태복음의 십삼 장은 바로 비유장이다 라고 하는 것. 어, 그 자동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게, 어, 되겠습니다. 많은 비유가 이 십삼 장 안에 있습니다. 특별히 처음 시작하는 비유는 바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자, 보시면 십삼 장 어, 십 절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어찌하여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예, 씨를 뿌리는 이, 어, 비유를 이제 비유로 들어서 이렇게 왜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이, 이 이야기는 잘 알죠. 쭉 한번 보시면서 십삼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비유로 말하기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 깨닫다라고 하는 그게다가 여러분들 밑줄 한번 그어놔 보십시오. 그 다음에 십사 절 같은 경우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어, 또 인용이 되는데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중간 이하를 보십시오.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그 다음에 어, 건너뛰어서 어, 십구 절을 보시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가 되나니라 하시더라. 예, 제가 마가복음을 먼저 보고 누가복음을 먼저 볼 수도 있지만은 우선 마태복음을 먼저 보았습니다. 본바로는 저희가 다 읽진 않지만은 제가 깨닫다라고 하는 이, 어, 단어에 좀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카운트를 해보시면은 깨달아라라는 말씀이 마태에 한 다섯 번, 그리고, 어, 여기 누가와 마가는, 누가입니다. 누가와 마가는 각 한 번씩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네, 뭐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거는, 어, 분명히 나타나죠. 어, 하나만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시면 좋겠는데요. 이건 누가복음 팔 장을 한번 보십시오. 마가복음은 여러분 스스로 한번 해보시고 누가복음 팔 장을 찾으시면은 <clears throat> 같은 이야기인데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팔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그리고 십오 절 이렇게 보시면은 제자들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안 하니 이는 저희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그 밑에 좀 쭉 읽어보십시오. 깨닫는다 단어 없습니다. 십 절 한 구절에만 딱 나옵니다. 그래서 누가와 마가는 각각 한 번씩, 각각 한 번씩, 어, 밖에 기록되지 않았는데 같은 이야기를 담아내는데도 마태는, 어, 이 깨달아라고 하는 여기에 아주 중요한 방점을 두고, 어, 이 이야기를 서술해 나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게 마가, 마태복음의 특징입니다. 예. 마태복음의 그 이런 어떤 특징은 마태복음 여러분 쭉 읽다 보시면은 마태복음은, 어, 베드로 이야기를, 어, 많이 하는데, 어, 이건 좀 조금은 다른 이야기일 수 있지만은, 어, 베드로의, 어, 마가복음도 그런 성향도 있지만 그 아주 부족한 부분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어, 예수님이 가장 사, 큰 사랑을 받은 제자였지만 어, 그는 중간중간, 어, 사랑받은 만큼, 어, 그 사랑을 표현해서 어, 주님을 섬기는데 여러 차례 또 실수하고 또 주님 앞에 좋은 고백도 했지만 그러나 그는 넘어지고 또 실패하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전체 흐름 속에, 어, 제자들이 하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깨닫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거든요. 마태는 특별히 이 점을 강조합니다. 마태복음 전반에 흐르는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그 대표적인 예 하나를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과 그리고 마가복음 사 장과 누가복음 팔 장을 비교함으로써 얼마나 마태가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이제 크게 그 그림을 보자면, 그리고 작게는 예수님이 중간중간 들려주시는 그 이야기와 가르침의 핵심 뭔지를 깨달아야 되는 그 의무와 사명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점을 강조하는 어떤 편집적 성향을 우리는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다른 본문입니다. 예, 이 본문은 바로 이어지는 강의에서 함께 계속해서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